혓짧은 전도사의 성경 읽기 민숙이 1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은을 두드려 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그 나팔은 백성을 불러 모을 때와 진을 떠날 때쓸 것이다. 두 나팔을 한꺼번에 불면 백성을 해막 입고 내 앞에 모이게 하고 나팔을 하나만 불면 기도자들이 내 앞에 모이게 하여라. 두 나팔을 한 번만 불면 동쪽에 지늘친 지파들이 이동하고 두 번째 나팔을 불면 남쪽에 지늘친 지파들이 이동할 것이다. 그들은 나팔 소리를 듣고 이동할 것이다. 백성을 불러 모을 때도 나팔을 불어라. 그러나 똑같은 방법으로 불지는 마라. 나팔은 제사장인 아론의 아들들에게 불게 하여라. 이것은 너희가 지금부터 대대로 지켜야 할 규례이다. 너희의 땅으로 너희를 공격해온 적과 싸울 때도 나팔을 불어라. 너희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억해 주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원수에게서 구해 주실 것이다. 기쁜 날에도 나팔을 불어라. 결기 때와 매달 초하루에도 나팔을 불어라. 너희의 태워드리는 재물인 번재물과 하목재물 위에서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억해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 여호와 하나님이다. 거룩한 장막인 성막에서 구름이 거쳐 올라갔습니다. 그때는 이집트에서 떠나온 지 둘째 해 둘째 달 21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강야를 떠나서 고름이 바랑 강야에 멈출 때까지 옮겨 다녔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첫 번째 이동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유다 진의 부대들이 깃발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지자는 암비나답의 아들 나손이었습니다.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이사갈 지파의 군대를 이끌었습니다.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스불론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그 다음에 성막을 걷었습니다. 게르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루우벤 진의 부대들이 깃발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주의자는 수데골의 아들 엘리수리였습니다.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이 시모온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갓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아 자손이 성막에서 쓰는 물건인 성물을 메고 길을 떠났습니다. 성막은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세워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에브라임 진의 부대들이 깃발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기자는 암미웃의 아들 엘리사마였습니다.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문하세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기도우니의 아들 아비단이 베냐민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맨 마지막에는 단진의 부대들이 깃발을 앞세우고 앞서간 다른 모든 부대의 후방수비를 맡은 부대들이 부대별로 이동했습니다. 지휘자는 암미사때의 아들 아이에셀 이었습니다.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아셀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에난의 아들 아이라가 납달리 지파의 부대를 이끌었습니다. 이스라엘 부대들은 이동할 때 이런 순서로 행군했습니다. 호밥은 미디안 사람 루웰의 아들입니다. 이도로라고 하는 루웰은 모세의 장인입니다. 모세가 켜남민 호밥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으로 갑니다. 우리와 함께 갑시다. 천함을 잘 대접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좋은 것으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호밥이 대답했습니다. 아닐세 나는 가지 못하래. 나는 내가 태어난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네. 모세가 말했습니다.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 천함은 이 강야에서 우리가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천함은 우리의 안내자가 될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갑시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을 다 천함에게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여호와의 산을 떠났습니다. 백성은 여호와의 언약길을 앞세웠습니다. 그들은 3일 동안 진을 칠 곳을 찾았습니다. 백성이 진을 떠날 때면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들 위를 덮었습니다. 개가 진을 떠날 때면 모세는 늘 여호와여 일어나십시오. 원수들을 흩으십시오. 여호와께서 맞서는 자들을 여호와 앞에서 쫓아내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개를 내려놓을 때도 모세는 늘 여호와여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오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Amen.